나머지가 1인수의 합은 5로 나눴을 때 제일 작은 게 뭐죠? 딱 봐도 101. 그죠? 제일 큰 거 196. 그죠? 자, 이게 지금 첫 항이 나와 있고 계산했잖아 우리가. 끝항이 있지. 그죠? 그러면 몇 개인지 알고 싶거든? 제일 정확한 방법은 일반항을 구해서 얘가 되려면 n이 얼마냐 이걸 구하는 게 제일 정확해요. 이게 일반항 구하기 어렵지 않거든. 5n 더하기 96 끝. 할 수 있죠 이렇게. 공차가 5, 5n 첫 항이 101 더하기 96. 그죠? 이거 내가 연습하라고 했잖아. 1 들어갔을 때. 여기서도 쓰고 수열의 합에서도 쓰고 계속 쓰는 거야. 간단한 등차는. 이게 196이 되는 n을 찾아. 5n은 100, n은 20이네. 끝. 항이 20개잖아. 그럼 20분의 2분의 20 곱하기 첫 항, 끝 항. 계산하면 답인 거죠. 10 곱하기 297, 그럼 2970이네요. 이해했죠? 네.